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
2024년 5월 8일 수요일 이사야서 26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워도 힘들어도 다시 찬양을 부를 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믿음 생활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직장에서 사랑과 겸손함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바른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진실한 삶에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치는 감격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26장 1절부터 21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다시 부르는 찬양입니다. 이사야서 26장 의인들의 찬송, 하나님 도성에 대한 백성들의 찬송 1절부터 6절, 1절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2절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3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4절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5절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6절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선지자의 기도 7절부터 15절. 7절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8절 여호와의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9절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10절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11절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12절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13절 여호와여 우리 하나님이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14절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15절 여호와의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정하셨나이다. 하나님 백성들의 보호 16절부터 21절. 16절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17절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18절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19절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어 놓으리로다. 20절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21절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노래를 부르던 민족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있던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스라엘에게서 노래가 사라졌습니다. 결국은 고통과 눈물의 심판을 받고 말았습니다. 노래를 잊은 민족이 되었습니다. 노래를 잊은 민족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노래를 부르게 해주셨습니다. 그날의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심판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되찾게 되었을 때 그들은 다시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삶의 희망을 가지게 되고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될 것을 믿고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을 묵상합니다. 첫째, 그들은 자신들을 지키는 견고한 성읍을 보았습니다. 자신들의 견고한 성읍이 무너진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 심판 속에서 자신들에게 진정으로 견고한 성읍이 무엇이었는가를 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성이 견고한 성읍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견고한 성읍이 되었습니다. 이 성읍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심지가 견고한 자를 지키심을 깨달았습니다. 포로생활 70년의 세월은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자체를 역사 속에서 지워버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시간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역사의 폭풍 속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들을 보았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3절 말씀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심한 것이 조금 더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자들입니다. 마음이 단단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평강으로 지켜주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열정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심판 속에서 그 하나님의 진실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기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노력하셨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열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엘리야는 이 열정에 감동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열정을 보았을 때 이스라엘은 다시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다시 용기를 되찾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이 열정, 열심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인생의 새로운 꿈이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견고한 성읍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둘째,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게 하소서. 셋째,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정을 깨닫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은혜를 얻게 되었을 때 그들은 다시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지켜주는 견고한 성읍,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향한 열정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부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아멘.